수희 씨.
연락도 없이 여긴 어쩐 일이세요?
아, 어쩐 일은요. 같이 출근하려고 왔죠. 아, 오늘이 우리 홍보 프로젝트 마지막 회의 날이잖아요. 아, 생각해보니까 너무 아쉬운 게 많아서요. 진작에 사귄다고 오픈했으면 맨날 함께 출퇴근하고 좋았을 것 같은데.
저기 상우 씨.
아, 뭐예요? 얼른 타요. 이러다 늦겠어요. 가요, 수희 씨. 이해해요. 대영이 멋진 자식이잖아요. 가까이 지내다 보니까 마음 흔들렸을 수 있어요. 예. 그렇지만 우리 서로 노력하면, 아니, 내가 더 노력하면 수희 씨.
아니요. 여기서 그만해요. 저도 제가 얼마나 나쁜지 잘 알아요. 그러니까 그냥 절 미워하고 원망하세요.
어, 형. 오랜만이네.
회사 옮긴다며?
응. 아, 그래서 곧 서울 가. 아, 그래도 마지막 인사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왔어. 그때 내가 미안했어, 형. 내가 다시는 절대로 두 사람 사이에 끼는 일 없도록 할게.
어, 나 여기서 처음 사귄 친구가 너인 거 알지?
응. 아, 나도 여기 내려와서 형 만난 거 좋았어.
좋았던 만큼 네가 너무 밉더라. 그래서 말 안 할게. 아니, 안 할래.
뭘?
있어, 임마. 서울 가서 잘 살아. 시간 지나서 내가 좀 괜찮아지면 그때 가서 다시 연락할게.
어? 너...
이제 가는 거야?
응. 아, 칠 권이 빠졌어. 야, 아무리 찾아봐도 없더라.
응. 고맙다.
오빠, 그냥 안 가면 안 돼요? 너무 보고 싶을 것 같은데.
어장 관리하느라 정신없으면서 앙탈은. 그럼 가볼게요.
그래. 응.
아, 종종 놀러 오겠습니다.
아, 그래야지.
에휴, 해피한 도구야. 안녕. 잘 있어. 아, 그럼.
그래.
들어가세요.
네. 잘 가요, 오빠.
조심해서 가.
할머니, 왜 우세요?
아, 안녕하세요. 저 옆집에 새로 이사 온 구대영이라고 합니다. 처음 뵙겠습니다.
야, 그래, 나다, 백돼지!
야, 반갑다, 야.
아우, 뭐야, 이건 나. 아까 그 사무관님이랑 날 결혼시켜.
그걸 내가 어떻게 해?
거봐, 넌 나한테 용서받고 싶은 마음이 요만큼도 없어.
도와줄게, 사무관이랑 결혼하는 거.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여보세요?
어, 야, 그대형 뭐하냐?
아, 나 그냥 있지.
야, 나 지금...
구대영 씨.
아, 예, 예, 잠깐만요. 어, 뭐라고?
어, 아니, 그냥 너 잘 지내나 궁금해서 안부 전화한 거야. 바쁜 거 같은데 끊을게.
야, 야, 야. 아, 더 얘기해도 되는데.
구대영 씨. 구대영 씨가 우리 저녁 먹을 메뉴 좀 정해줘봐. 의견이 일치가 안 돼가지고. 구대영 씨 맛집 블로거잖아.
아, 그냥 아무거나 드세요. 예? 뭐 그런 걸 물어봐. 애도 아니고.
구대영 씨 왜 이렇게 화났대?
그러게요. 잘 지냈냐?
어, 그냥 나는 뭐 보다시피. 아, 근데 형이 왜 서울에 친구들이랑 술을 마시고 있어?
응?
수지랑 데이트 안 해?
역시. 아직도 너한테 얘기 안 했나 보네. 참 미련한 사람 같네.
아니, 뭔 소리야.
수지씨, 너 좋아해. 아우, 씨. 어, 그동안 찜찜하고 기분 X같았는데 말하고 나니까 씨, 속이 다 후련하네. 어? 야, 이 자식아, 어? 내가 그동안 어? 얼마나 내가 그 너 때문에 마음고생했는지 알아? 어? 이 호랑 말코 같은 새끼, 이, 이 나쁜 새끼야, 이, 이 나쁜 새끼야, 으.
어? 씨, 나랑 똑같은 거 먹었네. 치, 더럽게 바쁜 척 하더니 맛집 다닐 시간이 있었나 보지.
그래! 잘 먹고 잘 살아라! 나도 잘 먹고 잘... 조금만 먹고 잘 살 거다. 치사 똥파스.
아직도 운동하냐?
어, 깜짝이야. 니, 니, 니가 여기 왜...
아니, 왜긴. 따지러 왔지. 백수지 너 계약 위반했더라.
어?
아, 상우 형이랑 결혼시켜준다는 계약. 아, 물심양면으로 도와줬더니 뭐? 헤어져?
그거 어떻게 알았어?
다 아는 방법이 있지. 나 구대영이야. 누굴 속이려 들어. 내가 기가 막혀서. 씨. 야, 그럼 계약 끝까지 지키려고 일부러 세종시까지 떠난 나는 뭐가 되냐? 아, 밑빠진 독에 완전 물붓기 한 꼴 아니야.
그게 무슨 소리야? 일부러 세종시를 떠났다니?
이래도 모르겠어? 내가 왜 떠났는지? 아유, 연애고자. 먹으러 갈래?
떡볶이.